Life in Fukuoka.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 협찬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쾌한 수요일 아침 디제이 김지숙이 인사드립니다. Life in Fukuoka는 후쿠오카시에서 쾌적하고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께 다양한 생활정보와 여행정보를 한국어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도 짧은 시간이지만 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후쿠오카시는 스무 살이 되는 분을 대상으로 성인의 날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다음 주 월요일에 하카타구에 위치한 마린메세 후쿠오카에서 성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합니다. 성인의 날이란 스무 살이 되면서 성인의 일원으로 첫 발을 내딛는 날로 일본에서는 공휴일입니다. 식전에는 시장의 축하 인사와 실행위원회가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기획행사, 후쿠오카와 인연 깊은 저명인의 영상 메시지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장 밖은 오랜 벗과 동창과의 재회, 사진 촬영을 즐기는 참가자들로 매우 화기애애한 분위기입니다. 후리소데나 하카마 등의 일본 전통 의상을 입는 사람들이 대다수인데요. 집안에 대대로 전해지는 소중한 키모노, 새로 장만한 정장, 독특하고 개성적인 옷 등 참가자는 이른 아침부터 잘 꾸며 있습니다. 그리고 기념으로 사진관에서 이 모습을 촬영하거나 가족들과 식사를 즐기기도 하고 오랜 벗이나 동창과 모임을 갖기도 합니다. 지금껏 잘 보살펴준 가족과 주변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날이기도 하죠. 올해 스무 살이 되시는 여러분 그리고 가족분들께 멋진 하루가 되길 바라며 축하드린다는 말씀도 전합니다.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후쿠오카 요카토피아 국제교류재단에서 알려드립니다. 후쿠오카 요카토피아 국제교류재단은 유엔 해비타트 후쿠오카 본부 직원을 강사로 맞이해 마을 만들기에 관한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로 개최일시는 일월 십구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장소는 아크로스 후쿠오카 회의실입니다. 거주에 관한 사업을 하는 유엔 해비타트 후쿠오카 본부는 큐슈에서 유일한 유엔 기관으로 워크숍에서는 참가자가 해비타트 마을의 주민이 되어 폭우로 많은 피해를 입은 마을의 복구 계획에 대해 함께 생각합니다. 워크숍은 쉬운 일본어로 실시합니다. 외국 국적의 어린이들도 많이 참가해주세요. 유엔의 글로벌 활동에 관심이 있는 분들의 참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예약 방법 등은 후쿠오카 요카토피아 국제교류재단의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으로 확인하세요. 홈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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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프 씨 아이 에프 점 오알 점 제이피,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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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프 씨 아이 에프 점 오알 점 제이피입니다. 체류 자격과 체류기간 등에 대해 궁금한 점은 없으신가요? 후쿠오카 요카토피아 국제교류재단에서 후쿠오카에 거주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무료 상담을 실시합니다. 매달 둘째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행정서사가 여러분의 질문과 상담에 답변해드립니다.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은 오후 세 시 반까지 접수하세요. 영어, 중국어, 그리고 일본어로 상담하실 분은 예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기타 언어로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은 이 주일 전까지 문의해 주세요. 비밀은 엄수하오니 안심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세부 사항은 전화번호 공일이공 육육 일칠구구, 공일이공 육육 일칠구구로 문의하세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접수받습니다. 후쿠오카 요카토피아 국제교류재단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후쿠오카시 생활정보. 이번 주 Life in Fukuoka 한국어 어떠셨어요? Life in Fukuoka는 팟캐스트로 언제든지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 방송 내용을 확인할 수도 있으니 LOVE FM 공식 홈페이지에 Life in Fukuoka 페이지도 놀러오세요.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의 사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나 디제이 김지숙에게 메시지를 적어서 이메일 칠육일 골뱅이 LOVE FM 점 씨오 점 제이피, 칠육일 골뱅이 LOVE FM 점 씨오 점 제이피로 보내주세요. 자, 그럼 청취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 김지숙은 다음 주 수요일 아침에 뵐게요. 안녕!